지난주에 녹화가 어디까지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전부 다 반복하기보다는 뒷부분에 좀 가서 좀 이야기를 하면은 좀 좋을 것 같네요. 오늘 14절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14절부터 두 문단 내용이 나오죠. 그죠? 첫 번째는 달란트가 나오고 두 번째는 이제 양과 염소 비유가 나오는데, 자, 이 두 문단이 뭐냐 하면은 앞에 그 25장에 깨어 있으라. 그 다음에 24장 후반 문단에 또 깨어 있으라 그랬죠. 24장 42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넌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느니라. 또 25장 13절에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이 깨어 있으라 하는 명령어가 두 번씩이나 반복되며 굉장히 강조되고 있고, 그럴 때의 의문이 이제 우리가 이제 적용할 때 의문이 과연 깨어 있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에 거기에 대한 해답으로 25장 14절부터 달란트 비유랑 31절부터 있는 양과 염소 비유를 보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자, 깨어있는 적용점으로 무엇이 깨어있는 것인가? 달란트 비유를 봤을 때에 5달란트 남긴 사람도 열심히 해서 5달란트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사람도 열심히 해서 2달란트 남겼는데, 1달란트 받은 사람은 1달란트를 남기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주인이 다시 왔을 때에 꾸짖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달란트 비유에서 봤을 때 깨어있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에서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무엇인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 나라의 법이 잘 유지되도록 하고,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나라의 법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서로서로 격려하고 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일이 아닌가. 자, 구원만 받으면 그만이다 하는 요즘에 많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생각들을 우리가 한번 반성해 볼 수 있는 그런 달란트 비유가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뭐 그렇게 됐을 때 많은 사람들이 좀 부담이 되고 할 거예요. 그죠? 좀 주제가 좀 너무 산만해지고 널리 퍼져나갈 우려가 있지만은, 한번 24장의 내용, 그러니까 23장의 내용들을 한번 그때 설교했는 걸 다시 되돌아보면은 좀 알 수가 있겠는데요. 선교적인 관점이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나님 나라의 선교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 통찰을 그 앞에 장에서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일이다.
선교적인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어쨌든 우리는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구원만 받으면 그만이다 하는 것을 반성해야 된다. 그럼 과연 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열심히 해야 되느냐는 각자의 숙제로 맡겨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문단에서는. 자, 그 다음에 31절부터는 좀 제가 할 말이 좀 많은데요. 양과 염소 비유에서 깨어있는 게 뭐냐. 우리가 좀 잘 알다시피 반복하니까 많이 생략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지 다 처음부터 설명해야 될지 조금 <laughs> 부담스럽긴 하네요. 자, 양과 염소를 왜 구분하냐 하면은 평소에 한 목장 안에 이스라엘 목축업자들은 양과 염소를 같이 두죠. 같이 두는 이유는 뭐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양은 이제 좀 강한 자 옆에 딱 달라붙는 그런 특성이 있죠. 그래서 염소를 넣어두면은 염소를 중심으로 이렇게 뭉쳐 다니게 됩니다. 흩어지지 아니하고. 그래서 이제 염소를 두는 것이 그 나라의 이제 목축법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그것을 이제 교회의 하나님 나라의 비유로 들고 들어온 겁니다. 예수님이. 나중에 이제 양털을 깎을 때는 양과 염소를 딱 구분하죠. 염소는 뭐 털 깎을 일이 별로 없으니까 염소를 제껴두고 양만 이렇게 딱 당겨가지고 이제 털을 깎습니다. 그때는 양과 염소를 구분하죠. 염소는 별로 쓸데가 없죠, 그때는. 자, 그런 목축업 현장을 비유로 들어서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마지막 심판 때에 양과 염소를 구분해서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그리고 양은 쓸데 있는 사람들, 염소는 쓸데없는 사람들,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세상 전체를 구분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장 안에서 구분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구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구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도 염소 같은 사람들이 있더라는 말이죠. 자, 그런데 이 염소 같은 사람들이 나는 염소야 하는 자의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염소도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구원받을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자의식을 가지고 있더라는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심판할 땐 그런 자의식과는 상관이 없이 너는 염소다 하고 팽개쳐버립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교회 다닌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충격적인 겁니다. 요즘 보편적인 생각들은.
구원의 확신하는 것들이 먼저 우리 가운데 이제 있고, 뭐 이렇게 대학 기독교 동아리에서 펴진 그 교육 교재에 보면은 초신자들을 위한 교육 교재에 보면은 구원의 확신하는 그런 교재도 있는데요. 그만큼 구원의 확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요즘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생각되어지고 있죠. 그렇지만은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도 문제지만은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해서 구원이 확실히 보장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우리 오늘 문단을 통해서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구원의 확신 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느냐? 도움이 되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보장을 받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천국 티켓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도전받는 것은 무엇이냐 했을 때에 자의식만 강하게 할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합당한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 행위를 해야 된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모습을 보여야 된다. 그거죠. 그 합당한 모습이 뭐냐? 34, 35, 36절. 네. 뭐 길게 적어놨는데요. 35절, 36절 제가 한번 읊어볼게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봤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다. 즉 사회적 약자를 옆에서 돌봐주었다라는 어떤 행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중에 염소는 이러한 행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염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에 마음에 걸리는 게 있죠. 행위구원하는 신학적 용어가 마음에 걸립니다. 그럼 구원을 갖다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사도 바울은 그렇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지 행위로 구원받지 않는다는 사도 바울의 유명한 말이 생각이 나서 그것이 마음에 걸립니다. 그럼 이것이 행위를 잘해서 구원받는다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왜 신학적으로 얘기하니까는 막 이게 참 로마서 가서도 좀 많이 머리가 지끈지끈거린 건데요. 단적으로 말하면 그겁니다. 야고보에서 말하는 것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행함은 믿음의 증거이지 행함이 구원의 열쇠는 아니라는 거죠. 구원의 열쇠는 아닌데 믿음의 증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의 증거인 행위를 보고 하나님은 양과 염소를 판단한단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자의심, 구원의 확신만 가지는 것으로 안심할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늘 점검해 봐야 된다. 나는 염소가 아닌가. 무엇을 점검해 봐야 되죠? 나의 삶의 태도를 점검해 보는 겁니다. 삶의 태도 중에서 약자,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는 아니죠. 다는 아닌데 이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샘플로 본 예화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뭐 또 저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사회적 선교를 이야기했지만은 교회 밖에서 막 이렇게 가난한 사람을 돕고 하는 걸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중요합니다. 권장해야 할 내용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 와서 그것을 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외식이고 엉터리입니다. 먼저는 내 혈육, 내 가까운 혈육, 내 교회 안에 성도부터, 남의 교회도 아니고 남의 나라도 아니고 하나님 나라 안에, 내 교회 안에, 내 가정 안에서 힘든 사람을 먼저 돌봐줘야 된다. 이걸 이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교회 안에서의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자, 제가 지난주에 한 주간 동안 묵상하면서 느끼는 점이 구원의 확신에 관한 것이고 공동체에 관한 것을 늘 묵상합니다만은 이것을 좀 얘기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오늘 마침 이 양과 염소에 관한 비유를 한 번 더 반복하게 돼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됐는데 아직 정립이 좀 안 돼 있어요. 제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정립이 아직 안 돼 있는데 고민이에요. 어떻게 이런 그 구원의 확신, 자의식 이런 것을 풀어나가야 할지 궁극 좀 그렇다는 거죠. 자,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요즘도 있지만은 구원파라는 어떤 그 한 교파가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때가 있었어요. 아마 1980년대죠. 90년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80년대에 젊은 20대 청년의 때를 보내면서 구원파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각인이 되어 있고 경계가 되어 있었어요. 구원파의 특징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제 그들이 선교할 때에, 전도할 때의 특징이 너 구원받았느냐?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하면은 그러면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느냐? 그렇게 질문을 던지는 것이 구원파들의 선교적인 특징이었어요. 그래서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는 것을 자기가 인식이 없었으면, 자기가 영적으로 태어난 날이 언제인지 인식이 없으면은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원파에서는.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못하고 그럴 때 구원을 못 받았다고 얘기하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궁금해가지고 교회 목사님한테 와서 묻는 거예요. 제가 구원파 사람들이 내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는 걸 알지 못하면, 구원의 때를 알지 못하면 구원받은 게 아니다 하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럴 때 교회 목사님들은 구원받은 때와 시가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지금 네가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것이 중요하다. 그때를 이제 목사님의 그 대변한 말이 강화가 돼가지고 구원의 확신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구원파에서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네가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이 없잖냐. 너는 그것 때문에 구원 못 받았다. 몇 월 몇 월 며칠에 태어났느냐 영적으로. 그거 모르면 너는 구원의 확신이 없는 거다. 그랬을 때의 교회 목사님들의 대답이 몇 월 며칠 몇 시를 알지를 못해도 나는 구원 받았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구원, 영적으로 거듭난 것이다. 영적으로 태어난 것이다. 이렇게 교육하면서 구원의 확신이라는 주제가 확 부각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은 구원을 못 받은 것이고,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구원을 받은 것이다 라는 논리적 비약으로 치달았던 것이죠. 이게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회의 구원의 확신이라는 그러한 주제에 대해서 이제 사회적 배경이 그렇게 되어 왔던 겁니다. 그래서 CCC입니까? 대학 기독교 동아리에서 구원의 확신이라는 교재도 나오게 되었고, 그것이 또 인기 있는 교재가 돼가지고 많은 교회에서 그것으로 교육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성경을 보면은 사도 바울도 그래요. 구원의 확신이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지만은 사도 바울도 구원의 확신이 없었어요. 자기도 구원에서 떨어질까 불안불안해가지고 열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명령을 따르려고 노력을 한다라는 취지로 자기 서신서에다 기록을 했어요.
거기에다가 모세라는 인물과 사도 바울도 그러지 싶은데 제가 이제 아직 정리가 안 돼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버벅대는 거예요. 모세는 자기 백성들, 그 광야의 백성들, 그 출애굽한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막 반항하고 막 배반하고 모세 리더십을 갖다가 인정하지 아니하고 어기고 할 때에 또 불구하고 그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가 기도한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제가 미리 준비를 안 해가지고 좀 정확하진 않아요. 저 사람들을 심판하지 말고 구원해달라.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모세 자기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지더라도 저 사람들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모세는 자기의 영적 생명을 잃어버리더라도 저들을 구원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거를 생각해 봤을 때에 사도 바울도 비슷한 기도를 했어요. 그런 차원의 기도를 했던 적이 있고, 지금 우리는 교회 다니는 게 구원을 받기 위해 교회 다녀요. 모세는 왜 그 광야에서 사람들을 이끌어 갔어요? 힘들게? 그냥 그 널금하게 결혼했는 그 광야에서 결혼했는 그 이드로의 딸들과 결혼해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84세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가지고 그 말도 안 듣고 고집불통인 노예들을, 이집트 노예들을 끌고 나와가지고 여생을 그렇게 고생하면서 보냈습니까? 왜? 그리고 그 말 안 듣는 백성들을 60만 백성들을 갖다가 이끌어가기 위해서 자기의 영혼을 버려가면서 하나님 앞에 그 사람들 구원해달라고 간구하는 그 모세. 그럼 왜 그랬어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모세는 구원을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어요. 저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목적이에요. 뭐냐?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기 위해서 교회 다닙니다. 사랑할 수 있기 위해서. 우리들 한국 대한민국의 엄마들이 그래요. 대한민국 엄마들은 옛날 엄마, 요즘 엄마들은 모르겠고 가장 가치가 있는 엄마들은 보면은 아들이 출세하고 아들이 잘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삶을 내버리는 엄마들이 있어요. 그게 헌신이고 희생이고 사랑이죠. 자기 자신의 생명, 삶의 안위를 위해서, 삶의 복지를 위해서, 삶의 어떤 유의미한 것을 위해서 아들을 갖다 키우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기 자신의 모든 삶은 다 버려지더라도 그 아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엄마의 마음이었어요. 모세의 마음이 그런 엄마의 마음이었어요. 우리도 교회 다닐 때에 내가 구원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저들을 온전하게 사랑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교회 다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어디에서 덜 떨어졌는가를 생각해요. 구원의 확신. 그 구원파로부터 야기된 구원의 확신. 교회는 이제 구원을 받기 위해서만 교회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또 오늘날 어떻게 됐어요? 구원만 받으면은, 구원 받을 수만 있으면 교회 다닐 필요가 없다. 교회 다닐 목적이 구원 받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논리적으로 맞잖아요. 우리는 이제 보통 교회 안 다니면은 구원받기 힘들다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뭐 힘들지라도 일단은 보니까는 뭐 구원의 확신, 예수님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뭐 굳이 뭐 교회 다닐 필요 뭐 이런 식으로만 논리적으로 서로 싸우고 있죠. 이런 논리적으로 쑥 빠져들어가게 된 이유가 뭐냐? 구원만 받으면 된다. 구원의 확신. 교회 다닐 목적이 구원받기 위해서다. 그 목적이 좀 떨어졌죠. 구원받는 것도 목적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제일 마지막 최종적인 목적은 아니다. 최종적인 목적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사랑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교회 뭐 또 참고적으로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성경책에서 말하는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천당 가는 게 구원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구원이라는 거죠. 마태복음이나 초대교회 사람들은 교회의 멤버가 되는 것이 구원받는다라는 것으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 죽어서 천당 가는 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멤버가 되는 것이 구원받는다라고. 오늘날 어때요? 교회의 교인이 되는 것이 구원받는 겁니까? 예수님 믿으면 죽어서 천당 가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합니까? 구원에 대한 개념도 조금 모호해졌죠? 그럼 교회의 멤버, 초대교회식으로 해봅시다. 교회의 멤버가 되는 것, 교회 안에 들어가는 것을 구원받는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구원받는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이냐에 또 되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지킨다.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지키는 공동체 안에 들어가는 것을 구원받는다고 하고, 예. 그 물론 마지막 최종적으로 예수님이 재림했을 때에는 거기서 가라지, 염소를 솎아내는 일이 있어요. 지금 현재는 가라지가 막 섞여 있고 염소가 섞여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는 우리가 감수해야 될 사실이에요.
이렇게 생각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 구원, 또 하나님 나라의 일, 또 깨어있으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정립이 될 걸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물론 제 이야기가 다 맞다는 얘기는 아니고 제가 막 강조하는 걸 소리 하는데 조금 상대화 시켜주세요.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꾸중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건 늘 염두에 두고 각자가, 저는 여러분들을 설득을 하지만은 제 말이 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각자의 의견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제가 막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뭐 강요한다고 들을 사람도 아무도 없지만은, 예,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양과 염소 비유, 좀 마지막에 한 번 더, 또 조금 시간 남았으니까 한번 강조해 45절을 봅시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은 자 하나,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 자, 40절에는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이 지극히 작은 자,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저는 요걸 갖다가 사회적 약자라는 말로 바꾸었죠. 이 작은 자라는 것이 13장입니다. 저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와요. 큰 자 논쟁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와요. 이만큼 교회 안에 사회적 약자, 공동체 안에 약자를 돌보는 것이 매우 매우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중요한 가치다라는 것을 한번 더 강조를 합니다. 예, 조금 시간이 남았는데, 네, 또 더 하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이렇게 합시다. 또 질문이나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곁에 그냥 덩그러니 딱 서가 있고 우리가 들어가기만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만들어 나가고 세워 나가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주어져 있는 지상의 교회가 이미 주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그런 하나님 나라를 만들고 세워나가고 키워나가고 또 하나님 나라의 법을 더 잘 지키려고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하는 그러한 과정들, 그게 이제 하나님 나라예요. 누룩이 퍼져나가고 빵이 부풀고 그런 거예요.
교회라고 왔는데 왜 이러냐? 여기는 왜 이렇게 막 찢고 볶고 싸우고 뭐 말썽쟁이냐? 이게 하나님 나라냐? 하나님 나라에서는 누차 얘기하지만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죄와 싸우는 것, 죄에 패배한 것이 아니라 죄와 싸워서 싸우는 것이 교회 하나님 나라 현재 예수님 재림하기 이전에는 하나님 나라를 열심히 세워나가고 바로 세워나가도록 노력하는 은혜교회 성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